상호님, 이제 근데 우리 paging이 그건 안 됐다는 거 아시겠나요? 검색을 어, 검색이 이제 반영된 건 아니다라는 거 아시겠죠? 네. 그래서 저는 검색어를 반영할 수 있도록 한번 해볼게요. 자, 이 count에 뭐가 들어가야 될까요? Count에 한번 추가해 볼게요. 음, 해보겠습니다. 여기는 with 검색입니다. 자, 그러면은 count에다가 저는 이렇게 해볼게요. 네. 괴테. 이게 무슨 뜻일까요, 이게? 이게 이해가 되시나요, 상우님? 수많은 녀석들 중에서 작가가 뭐인 것만? 작가가 괴테인 것만. 이해되시죠? 아예 작가가 작가의 이름에서 괴라는 말이 포함되어 있는 것만. 그쵸, 그쵸? 그럼 몇, 뭐예요? 일이죠. 이렇게 나와야 됩니다. 맞나요? 좋아요. 자, 그러면 해볼게요. 자, 저는 지금 이제 예, search search paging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그 중에서 count를 하고 있고요. 이거 red 단계인 거죠. 이해되시나요? 네, 실패한 테스트를 만들었다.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구현을 해야죠. 네, repository 먼저 만들고, 그러니까 요 인터페이스에 먼저 만들고, 요걸 뭐라고 하면 될까요? 키워드 타입이고 이게 키워드겠죠? 그 다음에 인터페이스에 이렇게 선언해 놨으면은 이거는 꼭 구현을 해야죠. 카운트 어디 있어? 만들어야죠. 여기다가 string 뭐라고 해야 돼요? 키워드랑 키워드 타입. 아주 좋습니다. 네.
음, 그러면 우리는 여기다가 뭐 하면 될까요? 어딨어? 여기다가 필터를 일단 걸어야죠. 아니다, 일단 map을 걸어야겠다. map을 해서 네, 이렇게 하고 그 다음 또 뭐 해야 돼요? 이거 하고 그 다음에 필터를 걸어야죠. 필터를 걸어서 만약에 키워드 타입이 content면은 content에 이게 포함되어 있는지, author면 author에 포함되어 있는지 해서 필터를 하면 되겠죠. 그런 다음 counting을 해야 됩니다. 맞죠? 이거? 네. 자, 한번 해볼까요? 테스트 한번 전체 돌려보겠습니다. 잘 되네요. R, G. 그 다음에 뭐 중복 제거를 할 게 있나? 중복 제거라. 중복 제거 딱히 할 거는 없어 보입니다.